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프랑스가 우크라이나에 병력을 배치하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랑스의 가브리엘 아탈 총리는 자기네들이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군대를 훈련시킨 적이 없다면서도 프랑스 교관을 파견하는 옵션은 금기가 아니라고 한 데 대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라브로프 장관은 프랑스 총리가 갑자기 우크라이나에는 교관이 없다고 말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니며 그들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라브로프는 러시아가 그들이 하는 짓을 다 보고 있으며 러시아를 상대로 촉발된 분쟁에서 프랑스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서방 분석가들이 푸틴 대통령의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앞서 국제통신사 대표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서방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하면 러시아는 비대칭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럽연합이 자금을 지원하는 국제인권연맹 아이에프에이치알이 국제형사재판소에 러시아 언론인과 관리들을 증오심 표현, 혐오 혐의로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대상은 드미트리 메드베제프 전 러시아 대통령과 알티 편집장 마르가리타 시모냔, 저널리스트 드미트리 키셀료프, 티비 진행자 블라디미르 솔로비오프, 세르게이 마르단, 대통령 행정실 제일 부대표 알렉세이 그로모프 등입니다. 러시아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국제형사재판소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인권연맹은 메드베제프, 시모냔, 키셀료프, 솔로비오프, 마르단이 우크라이나에 대해 증오심 표현을 했다고 국제형사재판소에 말했습니다. 또 하리코프 인권보호그룹, 시민자유센터와 비공개 엔지오 등은 러시아 대통령 행정실 제일 부대표도 우크라이나에 대한 증오 선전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제인권연맹은 이들 인사들이 우크라이나인을 나치로 묘사하고 우크라이나의 국가 이데올로기가 러시아에 대한 증오라는 왜곡된 이야기를 퍼뜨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우크라이나와 국제인권연맹의 말들이 죄다 거짓말입니다. 우크라이나 집권층은 나치가 맞습니다. 모스크바는 수년 동안 우크라이나에서 나치 이데올로기가 부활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해왔으며 특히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들이 나치 상징주의를 사용하고 있다는 충분한 증거를 지적해왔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러시아어를 근절하고 러시아, 소련의 문화유산을 지워왔습니다.
그런데 국제인권연맹은 대부분 보조금과 기부금으로 먹고 삽니다. 이천이십이 년 후원 목록을 보면 프랑스 개발청이 육백육십만 달러, 유럽위원회가 육백사십만 달러, 스웨덴 국제개발협력국이 삼백육십만 달러, 조지 소로스의 오픈 소사이어티 파운데이션이 백십만 달러였습니다. 국제형사재판소도 문제가 많습니다. 지난해 국제형사재판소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어린이를 납치했다면서 푸틴 대통령과 마리아 르보바 벨로바 아동권리위원회에 대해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런데 체포영장 발부 사유는 억지였습니다. 러시아는 오갈 데 없는 어린이들을 잘 보호했다가 부모들이 원하면 다 돌려보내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와 분쟁 중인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에너지 음료가 없으면 못 살 정도로 중독됐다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즈와 인터뷰한 수많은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설탕과 카페인이 함유된 에너지 음료로 극심한 피로를 극복하고 최전선의 가혹한 현실을 견딘다고 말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고 순찰을 나갈 때 마시고 공격 전에 마신다고 합니다. 한 병사는 에너지 음료가 없으면 사십 킬로그램의 장비를 들고 칠 킬로미터의 거리를 걸을 수도 없으며 어떨 때는 빵보다 에너지 음료가 더 절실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심장 질환이 있는 한 병사는 하루에 에너지 음료를 열 캔 이상 마시다 숨지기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에너지 음료는 최전선에서 가장 많이 소모되는 물자입니다. 때문에 우크라이나에서는 에너지 음료 판매가 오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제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물, 콜라, 커피보다 레드불, 번, 몬스터, 헬 같은 음료를 선호한다고 전했습니다. 병영에서는 이와 함께 인터넷 도박도 유행입니다. 중독성 있는 뭔가가 없으면 우크라이나 병사는 맨정신으로 지낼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